안녕하십니까, 포크맨입니다. 오늘은 공육 브레이카 하부 실, 실린더의 하부 쪽에 누유가 되는 실을 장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부 실의 구성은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된 스텝 실, 그리고 기름을 잡아주는 U-packing, 이렇게 U자 형태로 해서 상부에서 내려오는 기름을 잡아주는 U-packing, 그리고 하부 쪽에서 노미 쪽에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방지하는 더스트 실, 이 세 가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스텝 실을 끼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스텝 실은 이렇게 끼우고 나서 백업 링을 끼우는데, 백업 링을 간혹 거꾸로 끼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백업 링에 자세히 보면 이 뾰족하게 모서리 짚은 부분과 이 단면을 동그랗게 친 부분이 있습니다. 단면을 친 부분을 이렇게 스텝 실에 이렇게 맞춰서 넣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제일 안쪽에 들어가는 스텝 실을 끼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부의 자리를 잡고, 자, 끼우고 나서 이 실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백업 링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면이 된 곳을 안쪽으로 하여 가볍게 밀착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장착을 하고 나면 손으로 한번 만져서 제자리에 위치했는지를 확인하고 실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실이 움직인다면 실린더가 너무 많이 깎였다든가 아니면 실의 불량이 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 다음 끼울 것은 U-packing입니다. 자, U-packing도 끼우고 나면 확인을 꼭 하시고 제대로 안착이 됐는지 만져보고 움직여 봐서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. 자, 마지막은 더스트 실입니다.
자, 세 개의 실을 다 끼우고 나서 항상 확인하고 리브가 제대로 서 있는지 손으로 확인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실린더 하부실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 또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